보이나?
뭐라고?
아니야. 꺼내줘 텐트.
아가리가 없는데?
어느 쪽으로 펴야 될 것 같아? 그냥 요쪽에 줘. 짜잔! 그래! 나가야도 오늘 첫 피칭 한번 해볼게요. 떨립니다. 아, 근데 팩이 특이해. 요란해. 이런 거는 하면서 이렇게 정리를 해놔요.
두 개 있지 않았나?
어, 있었어. 그 안에 없어? 이게 진짜 찐 텐트네. 큰데 크겠는데? 그러면 여보 한 번만 도와줘.
응.
이렇게 좀 돌려서 돌릴 거야. 자, 난 여기 필 거야. 나 할 줄 알아. 이게 결합하는 부분을 밀면서 끼워야 돼.
여보 그거 안 해도 될걸? 자동으로 될걸?
근데 혹시나 난 할래. 문을 열면 요 중앙에 내렸는데?
잠깐만, 잠깐만.
됐다. 됐다. 아, 둘, 셋. 와, 예쁘다. 아, 이거는 택을 쳐서 좀 텐션을 줘야겠다. 싹, 싹, 싹. 넓다.
우리 팩 한번 박아보자.
최조수! 망치 플리즈! 잘 들어간다. 이건 누구지? 집이까? 그럼 줄 좀 풀어줄래?
박아, 팩부터 박아.
아, 해야 돼.
팩 박아.
아, 될 듯 안 될 듯. 조수가 돼보신 기분이 어떻습니까?
좋네요, 이거 편하네요.
조수가 원래 힘든 거예요. 아, 이제 어지러워. 현기증. 체력 보충을 좀 해야겠네. 운동을 좀 해야겠네. 아니면 그냥 이거 엔드 놔둬. 아, 그냥 저 카고 꺼낼까.
아이고.
보이나?
한층 업그레이드 됐지? 뭐 그래도 잘했지? 좀 더 하면 더 잘하겠지? 피크닉에는 간편하게 먹는 게 예의야. 여보, 파리 파티다 지금 열자마자. 얼른 오세요. 못 참겠어. 맥주를 마시겠어. 여보는 술 마시지 마. 여보 운전해야 되니까. 여보 이거 먹어.
여보 먹어.
아니 여보 먹어.
여보 먹어.
아니 여보 먹어.
여보.
사랑이 넘치네 우리. 사랑하는 마음 받아줄게. 맛있어. 지느러미. 너무 맛있다. 왠지 좀 매콤한. 맛있어, 그지? 뭘. 이제 본격적으로 재은이의 요리 솜씨를 뽐낼 시간인가. <clears throat> 이 맛도 솔직히 괜찮네. 여보 나 바리스타 먹을래. 너무 좋다. 달달한 거 땡겨. 아, 이 팔이. 감사합니다. 아니 푹신푹신. 여보 캠핑장 오면 왜 이렇게 부지런해? 근데 여보 또 낮잠 한숨 잘 것 같네. 춥노? <laughs> 좋아. 자, 아우. 근데 지금 이제 완전 요 세팅. A 텐트도 약간 아직 무섭긴 한데. 오늘 저녁에 세차하는 건 좀 실라 여보. 와, 히레타프 사서 더 커도 괜찮을 것 같아.
히레타프가 폭이 넓어.
그러면 사줘.
타프를 지붕 좀 할까?
근데 꼴로르는 절대 안 버릴 거야. 이거는 검은 색깔 여름 한여름에 무조건 있어야 돼. 먹고 좀 쉬고 소화시키고 양식 파티. 좋아. 너무 좋다. 왜 웃어? 나 다 먹었어. 감사합니다. 소리 게 좋아?
맞지?
와.
너무 시원하다, 그지? 사 먹길 잘했다. 쌈만 줘. 여보야, 조금만 앞에 주면 안 될까? 고마워요. 좋아. 엄청 시원해. 좋다, 예쁘다.
맞지?
훨씬 괜찮아.
훨씬 괜찮아.
여기 두니까 사진 찍기는 그래도 훨씬 깨끗하다, 얘가. 딱 여기 넓게. 이거요? 여보? 찾고 있어. 아니, 10월 23, 24. 푸른색, 푸른색. 이거 배고파? 해 조금만 더 지면 밥 먹자, 여보.
오늘 메뉴 뭐야?
샐러드, 스테이크, 열라면. 순두부 열라면. 내가 500원짜리 특판해가지고 샀다 했잖아. 어제 얘기했는데. 여보, 갑자기 악어가 안 맞아. 어디 뭐 끼었나? 악어가 안 맞는데?
이게 안 거슬리는 것 같은데 그래도.
고기는 여보가 구워줄 거잖아. 일단 고기는 여기서 끓이고.
근데 우리 이소가스 들고 왔나?
똑같이 있어.
오. 오.
오케이. 여보, 그리들! 여보, 일단 씻고 올게. 아스파라거스. 여보, 혹시 3M 사이즈는 4인 가족이 사용하기 작은가요? 4인이면 조금...
장비가 많으면 쳤어요.
아. 네. 여보, 이거 같이 구워주면 돼요. 또 모자라면 더 찍어 먹지. 와, 미쳤어.
색깔.
이거지. 이거 굽고 얘 구워줄 거야? 오늘도
불을 제가 끌게.
깎아?
오, 조심해.
아니, 줘볼까, 여보?
이거 먹어봐.
아, 여보가 먼저.
아, 나. 괜찮게 생겼네.
아, 그래. 미니라서 잘 익을 거야. 진짜 아삭해. 양파 보고.
와사비에.
생와사비입니다. 신선한 샐러드동. 맛살 드세요.
와, 이거 앞에 봐봐. 앞에 빛.
이거 찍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짜라란. 주당.
자, 아스파라거스 양파 너무 맛있다.
치트키 안 샀으면 큰일 날 뻔했지? 아스파라거스 할 때 자기가 약간 또 자꾸 뭐 사는 것처럼 <laughs> 하는 것 같아가지고. 하지만 가감 없이는 없지.
그 초이스. 고기 잘 구웠지?
완전 잘 익었어. 식어도 맛있잖아. 저 라면까지 먹을 수 있겠나? 진짜?
여보, 우리 소고기 먹고 항상 라면이지. 삽한 소리를 하고 그래.
라면 슬슬 끓여볼까요?
오, 씨가 언제 이래 됐어? 와!
뭐야? 그거 왜 입고 있어?
와사비, 와사비.
어? 더블 티슈.
Oh my god. 새거야.
아니, 냄비 닦는
냄비 닦고 내 옷 닦으라고?
의자 먼저 닦는 줄 알았지.
아, 의자, 냄비 닦고 의자 닦고 내 옷 닦고?
<laughs> 그렇지, 그렇지. 아, 웃기지 마. 열라면 한번 먹어봅시다. 응, 옆으로 치워주세요. 최저수, 양념통, 고춧가루, 기름 and this.
양념통이 어디 있지?
고춧가루, please. <laughs> Thanks a lot. 아, 파향 살살 올라옵니다. 내가 나중에 물 좀 주세요 하면 물 좀 주세요. 이거 진짜 순두부찌개 할 때 이렇게 끓이는데. 여보, 물 좀, 플리즈. 어? 너무 많은데? 모기 있어, 지금? 와, 미쳤다.
자, 이제 한 바람 쐬줘야 돼. 와, 물량 거의 결정이다.
어? 너무 많은데? 이거지? 뭐 때문에 죽이 되는 거지? 어? 너무 많은데?
계란 풀어가지고.
그런가?
응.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맛있다.
소주 먹고 먹었으면 진짜 맛있었겠지. 약간 매콤하지? 맛있다.
야, 이거 매운 게 무슨 맛이지?
이 라면이 원래 매운 거야.
뭐 해달라고? 물?
아, 고춧가루 너무 많이 했나? 해먹을 만함?
너무 맛있는데?
벌써 7시 다 돼간다, 여보. 맞네. 뭘 날아다니지, 이제.
맞지?
이모기는 매운 거 좋아하나 봐. 조심하라고.
와, 여보.
응?
그냥 반팔에 붙어있다, 내가. 이렇게 하기 전에.
응? 진짜?
팔을 막 이렇게 해도 붙어있다, 그냥. 목 철수하는 게 맞겠다.
어씨, 손이 자꾸 온다.
맞지, 맞지?
응.
와, 순두부 먹는 거 꿀맛이네.
매운 거 좀 순화되지? 한 개 끓이길 잘했네. <laughs>
그지? 와, 살에 걸리면 죽음이다, 이거. 바로 응급실 가야 된다.
오늘 집에서 스쿼트 150개 하고 잘 거야. 체력 보충을 좀 해야겠네. 운동을 좀 해야겠네. 열받는다, 이제. 이거 내가 줄 정리를 좀 해도 될까? 타프 줄. 척척? 제 와가야노 텐트를 접어보겠습니다. 아, 살짝 들어가서 누르면 돼요. 아, 여기 밑에 얘를 안에 거를 대각선에 있는 이 폴대들 결합을 다 좀 풀어줘요. 그대로 접어줘. 진짜 쉽다.
플라이 같이 싸줘야 한 번에. 이 정도 누른다고 부서지지 않아.
이게 있지 않았나?
있었어. 그 안에 없어? 이런 거는 하면서 이렇게 정리를 해놔요.
네?
됐어! 다음은 텐트. 이렇게 싸서 밀어 굴려라 했는데.
그렇지.
조심해서 닫아야 됩니다. 남편이 화냅니다. 소중하게 다루라고 화냅니다.
와우.
아우, 힘 좋다. 끝! 안녕.
몰라.